찬미 예수님, 네, 레위기 네 번째 시간 함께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이제 레위기 네 번째 시간은 이제 세 번째 제물, 그러니까 제 3장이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먼저 보기 전에 첫 번째는 이제 다섯 개의 이제 뭐 뒤에 조금 자잘한 봉헌의 의미도 있지만 봉헌의 다섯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레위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라고 그랬죠? 거룩이라고 했죠. 누구만 거룩하다고 했죠? 하느님만 거룩한 거죠. 그러면 우리가 거룩으로 나아간다는 거는 이제 신학에서는 신화, 하느님 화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deificatio, 그러니까 Dei facere 건데 Deum facere 맞나? <laughs> 하느님이 되어가는 과정이 거룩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떻게 하느님이 거룩해지느냐면 탈출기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일단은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거죠. 이스라엘 안에 이제 진을 치고 그 안으로 들어오신 거죠. 우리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뭘 영하는 것과 같다고 그랬죠? 아예 네. 말씀의 전례, 성찬의 전례. 그래서 진리와 은총을 우리 안에 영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성체를 통해서 우리 안에 이제 들어오셨는데 이제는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분 안에 들어가는 과정이 이제 레위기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이 내 안에 계신 게 이제 확실해요. 그러면 내가 뭔가 기도를 통해서 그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이 뜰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 다섯 가지 이제 제물을 바치는 과정인 거죠. 여기에서는 이제 여자들은 본래는 못 들어오고 남자들만 이제 짐승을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여기에서 잡아 바치는 건데, 첫 번째는 무슨 제물? 번제물은 이제 살라서 다 전체적인 것을 살라서 바치는 거죠. 근데 번제물을 바칠 때 그 번제물에 드려지는 그 짐승들의 성은 수컷이나 암컷을 다 바쳐야 할까요? 아니면 수컷만 바쳐야 될까요? 근데 요걸 생각하시면 쉬워요. 번제물은 이제 이게 봉헌의 의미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이제 먹은 거죠. 바치지 않고. 그러니까 선악과의 다섯 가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선악과를 안 바칠 때 첫 번째 하느님께 결례를 범하는 게 뭐죠? 하느님을 하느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 순종하지 않는 거죠. 근데 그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죠. 그것이 바로 번제물의 의미인 거죠. 따라서 순종이라고 하는 거는 남자들이 보통은 잘 이렇게 저항하죠. 그렇죠? 여자들도 뭐 그렇게 하긴 하지만 <laughs> 그렇게 저항하는 성격은 이제 남성성을 의미하고 짐승들에게는 이제 뿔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 그 번제단에 이렇게 뾰족뾰족 4개 나와 있는 뿔과 같은 거 있죠? 그게 거기에다가 이제 번제물을 이제 잡은 다음에 그 피를 저 뿔에다가 이렇게 묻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당신의 뜻에, 당신의 계명에, 당신의 권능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 뜻인 거죠. 따라서 성당에다가 이제 11조를 봉헌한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첫 번째 의미로는 당신을 내 왕으로, 주님으로 인정한다. 그래서 당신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다. 라는 게 첫 번째 번제물의 의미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 곡식제, 뭐 이제 개신교에서는 소제라고도 하는데 곡식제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곡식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소유하게 된 거잖아요. 너희는 땅을 일구어서 이제 많이 소유해라. 그럼 이제 근데 잘은 안 될 거야. 뭐 이런 건데 그래도 소유하는 것들 중에 너희들 땅에서 나는 것에 몇 분의 몇? 10분의 1은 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뭐를 뿌려서 함께 봉헌한다고 그랬죠? 소자로 시작하는데 소금이죠. 그러니까 소금을 뿌려. 그래서 소금 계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내가 벌어온 것에, 내가 가진 것에 일정량을 내어주지 않으면 계약 관계라는 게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서 하느님과의 선악과를 바치는 거는 너가 나한테 선악과 바치면은 내가 네 에덴 동산에 살게 해줄게. 이게 계약이잖아요. 네가 뭐 해주면, 네가 돈을 얼마 주면 내가 땅을 팔겠다. 그게 바로 계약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느님께 이 선악과를, 이 11조를 안 바치면 하느님께서 나에게 당신의 생명, 아드님을 주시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바친다면, 마치 남자는 돈을 막 엄청 버는 거를 단 한 푼도 아내에게 주지 않고 또 아내는 애기 낳아서 키우는 걸 나는 애기 안 낳고 애기 갖다 버리고 안 낳으려고 그러고 뭐 이런 거면 계약 관계라는 게 깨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계약 차원에서 그분이 나에게 하면 나도 어느 정도의 의무는 해야 되는구나. 최소한의 의무, 계약이 유지되기 위한 최소한의 돈 버는 거에 10분의 1은 갖다 줘야, 그래도 <laughs> 남편이 10분의 1은 갖다 줘야 뭐가 계약 그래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약 차원인 거다. 관계 차원인 거다. 그걸 기억하기 위해서 내가 바치지 않으면 완전히 언약이라 주님께서 그냥 나를 싸잡아서 기계처럼 나를 당신의 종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계약이다. 관계다. 나도 그분에게 합당한 의무를 해야만 하는 거다. 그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세 번째는 바로 무슨 거냐면 친교 제물인 거예요. 그러면 아니 계약이면 관계면 이미 친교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 한번 그 내용을 보자면 이제 친교 제물을 올리는데 소를 잡아 바치려면 수컷이든 암컷이든 흠없는 것을 주님께 바쳐야 된다. 여기서 친교 제물에 대해서는 어떤 순종의 의미가 아니라 어떤 친해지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수컷이든 암컷이든 이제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만남의 천막 어귀에서 그것을 이제 잡아 바치면 이제 그것들은 거의 대부분 뭐 사제들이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함께 먹는 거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 친교 제물에서 바치라고 하는 거는 이 제물을 바치는 것보다는 이 제단에서 태워 없애는 것은 그 안에 있는 기름이에요. 굳기름. 그래서 4절, 3절 보면 이 친교 제물 가운데 일부를 주님에게 화제물로 바치는데 이제 화제물은 불로 살라 바치는 거죠. 번제죠. 곧 내장을 덮은 굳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굳기름, 두 콩팥과 거기에 있는 허리깨의 굳기름, 그리고 <laughs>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에 붙은 것이다. 우리가 지방이 가장 많은 데가 어딜까요? 머리? 머리에 지방만 찼다 이러진 않잖아요. 지방이 가장 많은 데는 이제 배죠. 배. 배 안에 <laughs> 지방이 가득하죠. 근데 이 지방은 이 동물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건가요? 아니면 없어도 되는 건가요? 이건 남아도는 거죠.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음식을 먹고 뭔가를 할 때 나중에 미래를 대비해서 이 몸이 축적해 놓는 거죠. 그래서 체지방률 0%다. 지방이 없다. 그럼 죽을까요? 안 죽어요. 왜냐하면 그 피 내에 이미 그 포도당이 있기 때문에 그거 에너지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체지방률 0%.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근데 그건 소원은 아니고. 아무튼 그렇지만 이제 그것들이 이제 나중에 밥을 못 먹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그것들을 축적해 놓죠. 그게 이제 바로 지방이 되는 거죠. 나중에 음식을 못 먹으면 그 지방들이 분해가 되면서 다시 이 몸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지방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가진 것의 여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여분을 바치는 거예요. 그 여분을 바친다는 것은 뭘까요? 바로 선물을 준다는 거죠. 그게 친교 제물인 거죠. 하느님께 너희들이 꼭 바쳐야 되는 그 십일조 그것만이 아니라 누군가 친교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래도 남는 것도 좀 바쳐야 되는 거죠. 자, 우리 그 크리스마스 선물이 있죠. 이 크리스마스 선물에서 이 남자는 이 국기름이 뭘까요? 바로 이제 가보로 이어 내려오는 시계인 거죠. 그 시계는 없어도 살아요. 그리고 남편이 돈 벌어다가 아내한테 주면 돼요. 그게 그걸 무슨 소제, 그것이 이제 곡식제란 말이에요. 근데 그 곡식제 외에 성탄절이 됐는데 이 성탄절에서 친교를 이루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여분 가운데 그걸 다 떼어내가지고 아내를 위해서 줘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내의 빚을 사온 거죠. 근데 아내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여분이 뭘까? 머리카락인 거죠. 저 머리, 네. 아무튼 머리카락을 <laughs> 그렇게 잘라서 이제 남편의 시계줄을 사온 거죠. 이게 서로 필요 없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필요 없는 건 상대도 필요 없는 거죠. <laughs> 굳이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것이 뭐를 이루게 하겠어요? 친교. 이날 밤에 아기가 생길 가능성이 <laughs> 죄송합니다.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봉헌의 의미 중에 것은 바로 친교의 예물이다. 이건 뭐 오늘 복음은 뭐 다 읽을 필요가 없어요. 굳이. 왜냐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천막 안에 와서 이제 거기에 뭐 기름, 뭐 꼬리 필요 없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죠? 거기와 내장을 덮은 국기름과 내장에 붙은 국기름과 뭐 이게 내장이나 뭐 꼬리나 뭐 이런 <laughs> 근데 꼬리곰탕은 맛있는데 아무튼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제 그리고 또 화제 다른 번제물 바칠 때 이제 그 기름이랑 같이 타면 얼마나 잘 타겠어요. 뭐 여러 가지로 뭐 그런 의미가 있을 텐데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이제 살라 바치면 주님과의 친교가 이루어지고 어떻게 보면 또 그것들을 또 사제들이 먹으면 또 교회와의 친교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 말라기서 3장 6절에서 12절까지만 이제 함께 읽어보고 뭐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회개를 해서 조금 짧게 해야 되지 않는가, 이제 그래서 <laughs> 앞으로는 조금 짧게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십일조와 예물봉헌, 이게 이제 구약의 마지막이잖아요. 근데 이제 신약의 신약은 이제 구약의 선악과를 바쳐야 신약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 신약이 시작되는 것이 바로 어디겠어요? 어디를 통과하는 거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구약인 거예요. 구약. 거룩해지려면 그러나 이 성소로 들어와야 돼요. 성소는 거룩하다는 뜻이잖아요. 성소, 이 성소, 소, 한자를 모르잖아요. 거룩할 성소. 그러니까 그 거룩한 곳이라고 이렇게 딱 규정되어 있다는 거는 여기는 조금 거룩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구약인 거고 그 구약에서 선악과를 바쳐야 이 신약 거룩한 곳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바치는 게 바로 선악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선악과의 첫 번째 의미는 순종의 의미로 11조를 바치는 거고, 두 번째 의미는 당신과의 계약을 위해서 바치는 거고, 세 번째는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뭐 딱 계약관계 뭐 월급만 딱 갖다 주고 그냥 마는 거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친분이 있는 관계를 맺고 싶으니까 그런 것까지 바쳤으면 좋겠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예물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선물인 거죠. 선물을 뭐 월급은 계약 라고 생각을 하면은 선물은 꽃다발이라도 하나 들고 오면은 그것은 바로 이제 친교의 제물이 되는 거죠. 나 주님은 변하지 않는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너희는 조상 때부터 나의 규정에서 벗어나 그것을 지키지 않았다. 이게 조상들의 조상 때부터 이게 아담과 하와를 의미하는 거죠. 나에게 돌아오너라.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너희들이 나한테 돌아오면 나도 돌아간다. 이건 다 11조를 의미하는 거예요. 구약에서 이제 11조를 안 바친 것으로 시작해서 11조를 좀 바쳐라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죠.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나 너희는 어떻게 하면 저희가 돌아갈 수 있습니까? 하고 말한다. 사람이 하느님을 약탈할 수 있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약탈하면서 땅의 10분의 1은 나의 것이다. 그런 거죠. 그렇죠? 저희가 어떻게 당신을 약탈하였습니까? 하고 말한다. 11조가 아니냐라고 했으면 딱 되는 건데 11조와 예물이 아니냐. 그럼 이 11조와 예물을 바쳐라, 바치는 것 자체는 뭐예요? 번제는 거죠. 바쳐라. 근데 11조는 뭐예요? 이 계약을 위해서 바치는 곡식제가 되겠죠. 예물은 뭐예요? 바로 친교제가 되겠죠. 이게 우리가 교무금이라고 얘기하자면 예물은 뭐겠어요? 바로 봉헌금이라고 미사 때 바치는 봉헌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예, 정말 뭐 딱딱 그냥 그 계약을 위해서 진짜 뭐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계약만 맺고 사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집 사고 팔 때 그 집에 사는 사람, 그 사람한테는 돈만 주면 돼요. 예, 그리고 그 집만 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친교가 생기지 않잖아요. 계약은 완성되지만, 관계는 형성되지만 친교는 형성되지 않잖아요. 그 사람에게 내가 찾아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선물도 주고, 뭐 그렇게 서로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된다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친교라는 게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11조, 교무금만 내는 것이 아니라 봉헌금도 함께 내며 그게 하느님과의 어떻게 보면 인격적인 관계라고 하는 거죠. 너희는 온 백성이 나를 약탈하고 있으니 저주를 받으리라. 너희는 십일조를 모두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의 양식이 넉넉하게 하여라. 그러고 나서 나를 시험해 보아라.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하늘의 창문을 열어 너희에게 복을 넘치도록 쏟아붓지 않나 보아라. 하느님께서 성경에서 당신을 시험하라고 하는 것은 이 십일조와 예물밖에 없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 떼를 꾸짖으리라. 분명히 십일조라고 하는 거는 곡식이죠. 그렇죠? 근데 그 곡식을 뜯어먹는 것들이 메뚜기인 거죠. 수입을 적게 만드는 것이 메뚜기를 꾸짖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이 너희 땅의 소출을 망치지 않고 너희 밭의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리라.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면 모든 민족들이 너희를 행복하다고 하리니 바로 너희가 기쁨의 땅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한번 좀 시험해라 라고 하는 것은 이 11조, 그러니까 그 뒤에는 이제 나머지 두 개가 남잖아요. 그것은 이제 죄의 보속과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선악과 또 이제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그것을 이제 바쳐야 되는 의미인 거죠. 그러면 이는 맨 마지막 절 보면 이는 너희가 사는 곳 어디에서나 대대로 지켜져야 하는 영원한 법규다. 너희는 어떤 굳기름도 어떤 피도 먹어서는 안 된다. 피는 곧 뭐예요? 생명인 거죠. 그러니까 이 피는 생명, 나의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것은 내가 번 거, 벌어서 월급인 거예요. 그게 나의 생명인 거죠. 그 피, 그 소재, 그 곡식제도 아내에게 내 월급도 갖다 줘야 되지만 선물도 갖다 줘야 된다. <laughs> 선물도. 참 관계 맺기가 힘든 거죠. 관계는 딱 그것만 월급만 갖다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뭐 생일 됐으면은 작은 거, 뭐 다이아몬드 한 3kg짜리 갖다 주고 자꾸 자꾸 이렇게 갖다 줘야 <laughs> 되는 거죠.
그렇게 또 저희 아버지께서도 일하시는 거 외에도 밖에 또 나가셔서 물고기도 잡아오셔서 또 어머니한테 갖다 주시면 어머니가 짜증 내시고 이걸 또 요리를 해야 되냐고 내가 <laughs> 그 농담이고요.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다른 것을 통해서 딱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위해서 애쓰셨던 것들이 기억이 많이 나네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기억에 남는 거죠. 물론 월급을 갖다 주시는 것도 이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지만 아버지로서 해야 되는 거지만 또 인격적인 친교를 맺기 위해서 그것만이 아니라 더 무언가를 주님께 또 우리에게 주셨던 것처럼 또 우리도 하느님께 우리가 딱 봉헌해야 되는 11조만이 아니라 정말 또 우리가 또 드릴 수 있는 뭐 봉사생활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기도가 될 수도 있고 단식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도 함께 봉헌을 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하는 이런 친교제의 의미이다. 국기름 바치는 거, 그걸 또 함께 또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